ヒロインにはなれない、目立てない女の子、可愛くなるの諦めてた。放課後の鳴り響く君が弾くテレキャスター、初めてだけどわかった。話したいと思った。可愛くなりたいと思った。下心願ったです。指が痛くてもいいか気づいてくれればそれだけで自己中期待してばかりヒロインじゃないくせに。好きで悪いか仕方ないじゃん、みんなだって恋するじゃん。君はきっと私なんて名前だってまだ知らない関係値ドリだって諦められない。スタートを自覚していた。顔を上げた世界が変わった。
どんな音楽聴くの君の好きが知りたかった。差し出されたイヤホンが君と私をつないだ。音楽は耳に入らなかった。ああ君に触れてみた。光なんてやめばひどいんじゃないんだから。好きで悪いか君のせいだ。みんなだって恋するじゃん。迷ったって決まってて女の子は強い。君はきっと私なんて意識すらしてなくて関係値知り合いって今はそうだけど下手くそなレースに合わせて笑いながらギターを乗せてよ。伝えたい好き上手きつなぎたい手を探して走った。やっと見つけた。知らなかった。つながれてた君とだよね。バカみたい。好きで悪いか仕方ないじゃん。みんなだって恋するじゃん。辛くたって楽しくて女の子は強い。一人きり声を忘れないんだ。明日からはまた世界楽しもう。
오늘도 좋은 하루 내게 인사를 해봐. 날리는 바람결 왠지 느낌이 좋아. 하지만 말야 어제도 내 꿈을 꿨어. 꿈만으로 남기긴 싫어. 너를 찾아갈게. 고백할래. 너와 나 우리 둘이 약속해줘. 이 순간이 지나도 영원하기를. 너와 나 함께 그려갈 페이지 위에 해피엔딩. 저 들리고 가는 밤 내게 보내는 별빛. 나의 마음이 달리고 있는 너로 달려가가 멀어져 내게 딱 그말을 약속해줘. 이 순간이 지나도 영원하기를. 너와 나 함께 그려갈 페이지 위에 해피엔딩. 간직해두고 싶어 너와 나 함께 한다면 모두 다 소리내서 크레이지. 나이라는 거에 대해 말 이렇게 웃고 싶어. 달리는 시간 속에서 그대여 나의 라이트 바로 지금이야. 이젠 다가와줘. 수백 번 연습한 노래 용기 내줘. 너도 날 좋아하잖아. 알고 있어. 우리 그린 해피엔딩 너의 주인공이 될 거야.
여인이
되고 싶어. 안녕하세요, 히로츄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안녕하세요. 히로츄 하얀색 담당 히든 히로인 하루입니다. 하루밍이라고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나의 마음이 당신에게 닿기를. 안녕하세요, 히로츄의 노란색 담당 서브 히로인 별입니다. 별장이라고 불러주세요. 하나, 둘. 고맙습니다.
오늘의 연이 안녕하세요. 히로츄의 분홍색 담당 메인 히로인 여운킹, 여운이라고 합니다. 여운킹이라고 불러주세요. 하나, 둘.
저희 오늘 작년에 치파오 할 때 입었던 치파오 이벤트 했어요. 근데 머리는 아마 다 다르게 한 것 같아요, 작년이랑. 그래서 <laughs> 사실 치파오랑 메이드 중에 투표를 올렸는데 히로츄의 과반수의 의견으로 이게 치파오가 아니요, 여운이가 치파오 골랐어.
별이가 입고 싶다고 해가지고. 아니야. 아, 메이드는 좀 메이드는 좀 맞아.
메이드 좀 자주 했어, 근데. 세 번은 했어.
치파오는 한 번밖에 안 입었으니까.
여운이랑 둘이 할 때도 입었어.
아,
그래서 메이드는 좀 많긴 했어요.
나 몰래 은밀하게 메이드. 저희 내일 해산합니다. 많이 많이 와주세요. 오늘 지나면 마감하니까 현장 예매 말고 꼭 예매 미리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예매하시면 오천 원 아끼고 카코미 촬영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맞아요. 저희 아직 예매 열려있고 내일 프리조명해서 진행하니까 많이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맞아. 그래요. 해산 한 번밖에 없는데 인생의 특별한 경험 한번 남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내일 좀 노래 많이 하니까요. 뭔가 히로츄를 많이 한 번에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또 뭐 할 말 뭐가 있지?
머리를 풀었더니 너무 더워요.
그래, 별이야, 오늘 할 말 많이 해.
내일 엠씨 할 시간이 적어가지고.
내일, 내일 저희 러닝타임 맞추려면은 엠씨 못하거든요.
오늘 실핀을 빌려주신 실핀과 헤어 스프레이와 고데기와 또 뭐 빌려주셨지?
보내기.
이것저것.
이, 맞아, 유, 아, 유핀은 거기 있던 거야.
유핀, 유핀.
네, 살림살이 다 빌려주신.
아무튼 이것저것 빌려주신 베타의 이나님 감사드립니다. 제가 너무 많이 빌렸어요. 근데 이나님 막 아니에요 빌려가시면 저는 오히려 좋죠 막 이러셔가지고 너무 천사시.
저는 그래서 아, 이나야 그러면 너 가방 갖고 집에 가도 돼? 집 가는 길 너무 외로울 것 같아서. 그랬더니 어, 미소녀가 가져가주면 영광이지.
저 이나님에 대해 이렇게 말해도 되는 건가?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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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나적 사고 좋은데?
되는 건가?
라고 생각했어요.
네. 음.
납니다.
또 없나 이제? 진짜 없.
히로츄 다음 라이브 내일밖에 없으니까 많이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아니야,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을걸요?
하나 더 있을걸?
하나 더 있을걸요? 네, 팔월에.
하나 더 있어.
연생참 팔월 십칠일 프리즘홀에서 열리니까 거기 저희 셋 다 나옵니다.
맞아요.
맞아요. 하루, 하루 졸업 전까지 유일한 예초전생 기회니까 그때도 많이 많이 와주세요.
히로추로 나옵니다.
네, 그러면 다음 곡 두 곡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몇
다음 곡 제가 좋아하는 노래입니다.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내일도 많이 와주세요.
잘하네.
せーの。
時計の針いつもより遅くてぬるくなったジュース片手に眺めてた。今の僕は誰かのせいにして弱い自分そのままでいいと思ってた。変わりゆく季節がまだない自分、今踏み出せ夏誰のために生きるんだ。今踏み出せ僕誰かにバカにされてもやめないで風を切って走れ。あっという間に過ぎゆくけど当たり前じゃないありふれた日常は風にさらわれてどこか遠く忘れてしまえば泣き笑い合った頃と忘れられない強くやり続ける胸の音が今も今踏み出せ僕だけないそれでいいんだ泳ぐんだしまれはしないんだ。今踏み出せ夏言葉はいらないので前を向い倒れたら進むんだ。今がその時だステージは夏なんだ。照らすのは太陽だ。例えばこの歌をみんな忘れちゃってもいつか誰も歌わなくなっても大空に夢掲げ共に歌い合う日を忘れはしないよ。
道をいくつ越えてきた。鳴らした汗は強さへ飛ばせアクセル全開で最高速のチュラララ。イライラしたっていいよ。追いつけやしないよ。マックスは加速パパパ髪をレックして走れチュララでさ。ため息は吐き前前フルスピードで行こう。あの彼涙の数だけ一歩一歩進んでいく人生。後悔なんてしたくないから毎日ラストスパート。行くぜアクセル全開でこうなってめるやつららら。飛び込んでジャンプのいちじゃなきゃ意味がない。心の天気予報はいつでも晴れと晴れ。あの国へ進め我らチュララレさ。過去にはもう戻らない。未来を変えるために僕らは今を生きて波にスタート始まりのアンサーなる。
지금까지.
히로츄였습니다. 감사합니다.